많이 울어요? 되게 안 보이게 교묘하게 울어가지고. 그러니까 글썽글썽인데 그 또르르가 거의 저만 으아!
네.
으아! 이러고 있는데 형은 약간 글썽글썽하면서 아니 막 이렇게 하고 보여 보여 보여. 저는 사실 그런 거라고 좀 그러니까 할 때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이냐면은 그 감정 표현이 서툴다? 그러기 때문에 화가 났을 때 아이들이 막 울잖아요. 화가 나면은 그 막 이게 어른들은 화가 난다고 막 울거나 하진 않는데 엄청 크게 커지지 않는 이상 약간 되게 아이 같은 이런 게 있지 않을까, 감정 표현에 있어서는. 그렇게 생각하고 조금 더 뭐랄까 그때만큼 제가 이렇게 뭐 다가간다던가 아니면은 뭐 뭐가 있을까요? 진짜 진실을 말해달라고 솔직하게 먼저 말을 하는, 다 내려놓고 좀 그런 부분이 좀 그런 거기서 이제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태민이 형이랑 할 때는 진짜 이렇게 막 부딪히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. 왜냐면 그 뭐랄까 카이만의 감정을 되게 잘 숨겨요. 태민이 형이 정말 화가 나도 막, 막 눈물이 날 것 같아도 목소리만 떨리지 이게 잘 안 고여 있더라고요. 막 으아 하고 있는데. 근데 뭐 규현이 형 같은 경우는 사실 워낙 잘 수- 이렇게 숨겨, 숨겨져 있으니까. 근데 호승이 형은 그게 좀 잘 드러나는 게 뭔가 그 카이만인데 감정 표현에 서툰, 그렇기에 이제 그 사랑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아니면은 뭐 싸울 때 이럴 때 조금 더 이게 내 몸에서 나오는 거죠. 마음이 이렇게 돼 있는데 몸에서 먼저 나오는 거예요, 표시가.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